산행을 하다가 밤이 다 되었는데 길을 가다가 미끄러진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구해달라고 막 요청을 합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막 얘기를 했더니 그 지나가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냥 손을 놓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샬롬! 우리 청년부 우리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가다 오늘 슬기로운 청년생활 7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벼랑 끝에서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우리 말씀 생각하는 시간 갖겠는데요. 여러분 코로나로 잘 지내고 있는 마음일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제한적인 것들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의 신앙과 마음을 훈련하는 것 멈춰서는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꼭 말씀 훈련, 또 오늘 이 영상도 함께 시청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더 한 발 더 다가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주 익숙한 말씀으로 좀 시작을 하려고 해요. 창세기 12장 1절과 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부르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몇 주 전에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들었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다가올지 생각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말한다, 누구에게 이른다 라고 얘기할 때 이 이르시되 라는 단어는 아마르라는 단어예요. 이 아마르라는 단어는 누가 누구에게 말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누군가에게 말을 한다는 건 관계가 출발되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이 있었던 갈대아 우르 지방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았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큰 축복인데 오늘 저와 함께 이 말씀을 나눈다는 것 자체가 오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마르 하셨듯이 오늘 여러분을 하나님이 아마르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때부터 관계가 성립되고 그 관계 안에서 우리의 삶이 재정의 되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지 않으신다면 내가 누군지에 대한 고민이 끝이 없습니다. 아마 세상을 마지막까지 걸어가도 그건 다 모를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시고 저를 부르시고 아마르 하신다는 것은 관계가 시작되고 관계가 성립된다는 것.
누군가가 여러분의 말을 걸어온다는 건 참 설레이는 일이에요. 그렇죠? 내가 마음에 담고 있는 이성이 나에게 말을 걸어올 때 그 말이 얼마나 떨립니까? 그렇죠? 그리고 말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준비를 합니까? 준비를 다 하고 이 좋아하는 마음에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말을 꺼내려고 하면 말이 잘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가 누군가에게 말한다는 건 참 이게 설레이는 일이고, 오늘 중요한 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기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아마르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들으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기도하며 방향을 찾아가면 좋겠습니다. 말을 걸어올 때 그 말을 무시하면 안 되죠. 말을 걸어올 때 경청하고 들을 때 관계가 더 깊어져가고 좋아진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관계를 통해서 자기의 존재를 찾고 길을 찾게 돼요. 하나님 말씀 들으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을 발견하게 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이 가는 길을 함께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직장을 선택하고 학교를 선택하면 그 학교나 직장이 우리의 길을 안내하는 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누군가에게 아마르 한다는 거, 특히나 하나님이 우리를 아마르 하신다는 것은 설레인다는 그 사실, 이 중요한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아마르 하실 때 우리의 길이 보이기 시작하고 우리가 그 설레임 가운데 길을 걸어가기 시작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누군가를 만나 길을 가게 된다는 것은 참 설레이고 행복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화하고 말을 받아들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관계가 세워지죠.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길이 되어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길이 되어 주신 주님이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은 길이 되어 주시는 주님을 따라 관계를 맺어가고, 그리고 그 관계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우리 인생의 길이 되는 거죠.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된다는 찬양이 있듯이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지속해 갈 때 길이 뚜렷해지고 길이 분명해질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과의 대화를 멈추고 그리고 관계를 멈춰버린다면 우리의 길도 거기서 멈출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만남을 통해 조언을 듣고 계획을 세우죠. 마찬가지 하나님과 만남과 조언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길이 결정되고 우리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것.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마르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인생은 꼭 좋은 일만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벼랑에 설 때가 있어요. 벼랑에 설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제대로 붙잡지 않으면 이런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청년이 산행을 하다가 밤이 다 되었는데 길을 가다가 미끄러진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구해달라고 막 요청을 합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막 얘기를 했더니 그 지나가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냥 손을 놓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 말을 들으니까 황당하잖아요. 자기는 벼랑 끝에 서 있는데 손을 놓아라니. 아, 무슨 말인가. 그리고 그냥 이 밤이 깊어져 가서 그냥 저렇게 매달려 가지고 밤새 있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날이 얼마나 밤새도록 붙잡고 있었으니까 힘들었겠어요. 근데 날이 새니까 자기가 지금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을 알게 됐던 거예요. 어떻게 됐냐면요, 바로 이렇게 된 거예요. 미끄러져서 벼랑에 매달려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벼랑이라고 믿었던 곳은 어떻게 해요? 그냥 손을 놓으면 걸어갈 수 있는 길이었다라는 겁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했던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었던 거죠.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믿음이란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간다는 건 벼랑 끝에서 손을 놓을 수 있는 용기, 손을 놓으면 떨어져 죽을 수 있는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지만 손을 놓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 우리가 벼랑 끝에 서 있는데 이게 막 벼랑 끝에 서 있어서 이제 떨어져 죽을 것 같은 그런 위기감이 있는 곳에서 우리가 진짜 회복해야 될 건 손을 놓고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벼랑 끝에 떨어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손을 놓으면 여기 있는 이 사람처럼 우리가 벼랑에 서 있다는 오해가 풀어지고 그리고 제대로 된 길로 걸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것도 그리고 청년부 모임도 여러분 안의 관계도 자꾸 벼랑 끝으로 몰려가는 것 같아요. 이 말씀도 멀어지고 또 관심도 멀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데 관계의 길이 끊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붙들고 있는 두려움 그리고 여러분 걱정하고 있는 것들 이제는 놓고 주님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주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마르 하셨다 그랬잖아요. 말씀하심을 따라 걸어가면 벼랑 끝에서도 우리는 이 길을 발견하고 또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우리에게 찾아오냐면 창세기 12장 2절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게 복을 주어 그리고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가 작년에 엄청나게 많이 들었던 말씀 중에 하나잖아요. 이 복이라는 거는 원어가 바라크예요. 이 바라크라는 의미는 원어상의 의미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복이라는, 세상의 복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더 깊은 의미로 들어가면 원래 의미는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복이냐? 왜 무릎을 꿇는 게 복이냐면, 여러분 왜 무릎을 꿇는 게 복이겠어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 만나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면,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인생이 이제 인생이 되는 거죠. 진짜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이 뚜렷해지는 거예요. 그러니 복이 된다는 거. 뭘로 출발했습니까? 아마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듣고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지만 길을 모르지만 손을 놓고 주님을 따라가면, 내가 붙들고 있는 걸 놓고 하나님 주신 길을 걸어가면 여러분은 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바라크 할 수 있는 거죠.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제서부터 이제 진정한 삶이 출발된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을 보면요, 정말 바라크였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했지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길을 걸어가고 있는 동안 계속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물론 이제 정말 가족의 관계 안에서 정말 누이긴 했지만, 친척이었으니까 누이긴 했지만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곤란을 당하는 일, 아들을 주겠다 그랬는데 100세가 되어서까지 기다리면서 그 인고의 시간, 그리고 아내가 잉태를 하지 못하니까 아내의 몸종이었던 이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놓지 않습니까? 이스마엘을 출산해요. 그래서 나중에 아브라함의 본처가 놓았던 이삭과 하갈이 출산했던 이스마엘이 평생 동안 전쟁을 합니다. 지금도 어떻습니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는 이 두 민족이 지금도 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따라갈 때 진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좀 어려워지는 것에 우리의 마음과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어려워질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게 진정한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면 누가 떠오르냐면 엘리야가 떠올라요. 엘리야가 850대 1로 엄청나게 갈멜산에서 이기잖아요. 이겼을 때 그 다음 이 이세벨 여왕이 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어떻게 했냐면 이런 기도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그게 바라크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은혜를 얻고 놀라운 일을 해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라크해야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우리 인생이 짧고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잘 안 되고 힘든 일이 있다 해도 여러분, 아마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벼랑 끝에 있는 상황들을 놓고 하나님을 따라가면 이렇게 바라크, 하나님을 인정하고 진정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은요, 무릎을 꿇는 거예요. 믿음은요, 무릎을 꿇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죠. 그 행위가 있을 때 우리는 믿음의 힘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런 청년들 되기를 바라고, 제가 지난번에도 드린 말씀처럼 오늘은 남은 내 인생의 첫날이다. 그쵸?
이걸 다르게 말하면 오늘은 내 지나온 인생의 마지막 날이기도 한 겁니다. 제가 오늘 청년부 이 슬기로운 슬청 7번째 시간을 준비하면서 개콘 마지막 회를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콘 마지막 회를 보면서 참 어떤 면에서는 제가 참 마음에 눈물이 났어요. 왜냐하면 1999년에 제가 개콘을 처음 만나서 저도 제 인생의 반이나 되는 시간을 개콘과 함께 보냈었거든요. 물론 이제 중간에 개콘을 못 본 날들도 있었고, 또 여러분 알지 모르겠지만 개콘 안에는 믿음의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지금 21년째 개콘이 유지됐던 거는 그 안에 기도했던 사람들이 정말 이 세상에 웃음 없는 세상에 하나님의 웃음을 주기 위한 믿음의 운동들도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지금 마지막 회로 가면서 그 운동이 계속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개콘을 한참 볼 때, 한참 인기가 많을 때는 그런 믿음의 개그맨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오늘 마지막 회를 보는데 여기 갈갈이 패밀리가 나와가지고 마지막 무를 갈면서 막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아, 참 우리 인생이 저런 것 같다. 아무리 열심히 준비를 하고 이렇게 걸어가지만 어느 땐가는 마지막 날이 오겠구나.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해봐요. 마지막 때가 되면 의미가 새로워지잖아요. 막 그간에 후회됐던 것도 떠오르게 되고 마음이 새로워집니다. 개콘을 보면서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그래, 오늘이 지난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지만, 그러나 마지막이라고 끝이 아니라 내일부터 내 남은 인생의 첫날이 시작된다 라는 걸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게 뭐 어떻게 그런 마음을 회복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마라 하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관계를 맺어주시고 우리 인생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 그걸 알 때 오늘은 지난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지만 또 그 마지막 날을 잘 정리하고, 그러니까 오늘을 여러분 그냥 오늘 의미 없는 하루였다고 그냥 보내지 마세요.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이었고 내일 또 새로운 날이 출발된다는 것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마르 말씀하신다. 관계가 세워져서 우리 인생의 길이 열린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아마르 하실 때 우리가 복이 되는데 그 바라크란 무엇이냐면 축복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인정하는 무릎을 꿇는 행위라는 것. 그럴 때 우리 인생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남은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코로나를 이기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 현장 예배가 7월 달부터 시작될 거예요.
두려움이 있고 지금 또 최근에 또 어제 기사, 오늘 기사 교회 안에서 터지는 코로나 일들이 있지만 믿음으로 기도해 주셔서 현장 예배도 회복되고 여러분 마음도 회복되고 우리 교회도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힘내시고요. 네, 오늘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여러분 인생의 첫날을 기쁨으로 설레임으로 맞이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샬롬, 잘 지내세요. 또 우리 만나요.